일본 오면 꼭 먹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. 아부라소바. 아, 아부라소바는 진짜 너무 맛있다.
식사 뭐 먹을까 얘기하잖아요. 絶対決まって은석 油そばかラーメンしかない。
昨日夜何を食べた？
아부라소바.
今日昼ご飯何を食べた？
豚骨ラーメン。
돈까스 라멘.
豚骨ラーメン。
油そば一人で誰にもバレなかった？
一人で직장인 분들 계셨어요.
仕事場の人たちは알아보셨어요？
全然全然。
全然。
気づきましたか？
그냥 벗기.
은석이를 직장인이라고 생각한 거 아닐까요?
엄청 치즈간이 엄청 좋아요. 그리고 히토리데 갔는데 주문을 제가 처음 해봤거든요. 매니저 형이랑 맨날 가니까 카라이는 알겠는데 중자, 소자, 대자 그게 한자로 돼 있어가지고 실수로 대자를 시켜버렸어요.
아,
なので、間違えて大を頼んでしまいました。
그러면 다 못 먹었겠네요.
아따.
じゃあ全部食べられなかったんですね。
근데 엄청 배부른데 막 앞에 계시니까 눈치 보이잖아요.
食べました。
억지로 먹었어요, 억지로.